당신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북한의 노동당 간부로 환생했습니다. 축하해야 할까요? 아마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군요. 권력, 특권, 평양의 고층 아파트, 외제차, 배급 걱정 없는 식탁, 일반 주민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시장이 아닌 특별 공급소에서 받는 쌀과 고기. 당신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체제의 중심에 서 있는 보호받는 사람. 당신의 자녀들은 좋은 학교에 갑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에 사람들이 고개를 숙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리고 인간의 삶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 삶으로 들어가 보시죠. 당신이 눈을 뜨는 곳은 평양 중심부의 고층 아파트입니다. 창밖으로는 대동강이 보이고 주체 사상탑이 아침 햇살에 빛납니다. 벽에는 수령님과 장군님의 초상화가 나란히 걸려 있습니다. 이 초상화들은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해야 하고 매일 아침 당신은 그 앞에서 묵념을 올립니다. 이것은 의무이자 생존의 첫 번째 규칙입니다. 당신의 직함은 도당 선전선동부 부부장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소위 고난의 행군 시기를 견뎌낸 당신의 가족은 충성으로 증명된 사람들입니다. 당신의 아버지는 육이오 전쟁 참전 용사였고 당신은 김일성 종합대학을 나왔습니다. 성분이 좋다는 말입니다. 북한에서 성분은 당신의 과거 산때를 규정하며 그것이 당신의 현재와 미래를 결정합니다. 아침 식탁에는 흰 쌀밥과 된장찌개, 김치가 올라옵니다. 당신이 상상한 특권의 맛일까요? 아닙니다. 이 밥상 위에도 긴장이 흐릅니다. 아내는 말을 아낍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에 도청 장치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모두가 압니다. 실제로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만으로도 당신의 가족은 집안에서조차 자유롭게 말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꿈꾸던 권력은 사실 감시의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당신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인민반 사무실 앞을 지나 당청사로 출근합니다. 거리는 깨끗합니다. 평양은 선택받은 사람들만 사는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지방에서 허가 없이 평양에 들어오는 것은 불법입니다. 이곳은 쇼윈도우이자 통제의 완성형입니다. 당 청사 일 층 로비에는 또다시 초상화가 있습니다. 당신을 구십 도로 굽혀 경례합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당신을 봅니다. 당신도 그들을 봅니다. 누가 제대로 경례하지 않는지, 누가 불만스러운 표정을 짓는지, 이것이 당신의 일입니다. 선전선동부의 역할은 사상을 감시하고 충성을 측정하며 이탈의 조짐을 보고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책상 위에는 오늘도 수십 건의 보고서가 쌓입니다. 삼동 이십오 호 주민, 한국 드라마 시청 혐의, 땡땡 공장 노동자, 김정은 동지, 언급 시 경어 미사용, 모 학교 교원, 자녀에게 개인주의적 발언. 당신은 이 보고서들을 읽고 분류하고 상부에 전달합니다. 심각한 것은 보위부로 넘어갑니다. 보위부에 넘어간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멋진 권력을 떠올렸나요? 실제로는 타인의 불행을 분류하는 서류 더미와 그 서류 속에 언젠가 당신의 이름이 올라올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더 가까웠습니다. 점심시간입니다. 간부 전용 식당에서 당신은 국수와 고기를 먹습니다. 하지만 식사 중에도 대화는 조심스럽습니다. 옆자리 동료가 웃으며 말합니다. 최근 남조선 괴뢰도들이 또 망언을 했다던데. 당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칩니다. 그래, 제국주의자들의 발악이지. 이런 대화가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암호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확인하는 충성의 언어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말에 동의하지 않는 듯한 표정을 짓는다면, 만약 침묵으로 일관한다면 그것은 보고서에 기록됩니다. 당신의 동료 중 하나가 지난달 사라졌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지방으로 전근이라고 했지만 모두가 압니다. 그는 술자리에서 실수로 요즘 배급이 줄었다는 말을 했고 그것이 당 정책 비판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그의 가족도 함께 이동했을 것입니다. 연좌제는 북한에서 여전히 살아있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상상한 특권은 매 순간 잃을 수 있는 것이었고 그 상실은 곧 가족 전체의 파멸을 의미했습니다. 오후에는 생활총화 시간입니다. 이것은 주 일 회 열리는 자아비판 회의입니다. 당원들이 모여 앉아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당신은 단상에 섭니다. 동무들, 나는 지난주 사업 중 형식주의적 태도를 보였습니다. 수령님의 교시를 깊이 체득하지 못하고 기계적으로 업무를 처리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침착합니다. 하지만 심장은 빠르게 뜁니다. 이 자아비판이 진정성 없다고 판단되면 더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동시에 너무 심각하게 비판하면 당신이 정말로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낙인 찍힙니다. 적절한 선을 찾아야 합니다. 다른 동료가 당신을 지적합니다. 리 동무는 최근 혁명적 열의가 부족해 보입니다. 좀 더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당신은 고개를 숙이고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생존의 기술입니다. 방 안의 공기는 무겁고 답답합니다. 창문은 닫혀 있고 초상화만이 당신들을 내려다봅니다. 이 순간 당신은 깨닫습니다. 권력의 중심에 있다는 것은 감시의 중심에 있다는 것과 같다는 것을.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 거리의 선전 포스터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유훈을 받들어 최후 승리를 향해 경애하는 원수님께 충성을. 당신은 이 문구들을 수없이 받고 수없이 작성했습니다. 선전선동구의 일이 바로 이것이니까요. 하지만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볼 때 당신은 문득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당신은 진짜 이 말들을 믿습니까? 진짜 이 체제를 신봉합니까? 아니면 그저 살기 위해 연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질문에는 답할 수 없습니다. 답하는 순간 당신은 위험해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스스로에게도 솔직할 수 없습니다. 사상 검증은 외부뿐 아니라 내면에서도 이루어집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검열하는 법을 배웠고 이제는 그것이 자동화되었습니다.
당신이 상상한 자유는 생각조차 통제당하는 영혼의 감옥이었습니다. 어느 날 당신은 외화벌이 사업 시찰차 중국 단동에 갑니다. 이것은 특권입니다. 해외 출장을 갈 수 있다는 것은 당신이 신뢰받는 간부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국경을 넘는 순간 당신과 함께 가는 보위부 요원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는 당신을 감시합니다. 탈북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단동의 거리는 평양과 다릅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고 스마트폰을 보며 원하는 것을 삽니다. 상점 안에는 수십 가지 과자와 음료가 있습니다. 당신은 창문 너머로 이것을 봅니다. 그날 밤 호텔방에서 당신은 잠들지 못합니다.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만약 내가 이곳에 남는다면? 하지만 곧 다른 생각이 뒤따릅니다. 평양에 있는 아내와 아이들은? 북한에서 탈북은 개인의 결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족 전체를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는 선택입니다. 연좌제는 삼 대까지 적용됩니다. 당신의 부모, 당신의 자녀, 심지어 당신의 형제 자매까지. 당신은 다음 날 예정대로 돌아갑니다. 국경을 다시 넘을 때 당신은 안도와 절망을 동시에 느낍니다. 안전한 곳으로 돌아왔다는 안도, 영원히 감옥에 갇혔다는 절망, 권력과 특권의 대가는 당신 자신의 영혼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당신은 숙청의 시대를 목격합니다. 장성택 처형. 그는 국방위원회 부위원장이자 김정은의 고모부였습니다. 권력의 이인자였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반당반혁명 종파분자가 되어 처형됩니다. 당신은 그날의 긴급당 회의를 기억합니다. 모든 간부가 모였고 장성택의 죄상이 낭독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처형을 환영하는 박수. 당신도 박수를 쳤습니다. 쳐야 했습니다. 박수를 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다음 차례가 될 테니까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당신은 화장실에 앉아 조용히 울었습니다. 소리내지 않고 눈물만 흘리며. 권력의 정점에 가까울수록 추락은 더 잔인합니다. 당신은 도당 간부입니다. 중앙이 아니라 다행입니다. 하지만 언제든 무슨 이유로든 당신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간부로 산다는 것은 매일 아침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삶이었습니다. 당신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는 똑똑하고 호기심이 많습니다. 어느 날 그가 묻습니다. 아버지, 남조선은 정말 배고픈 사람들이 많아요. 당신은 순간 멈칫합니다. 당신은 압니다. 선전과 현실이 다르다는 것을, 중국에서 본 풍요로움이 남한에서는 더하다는 것을. 하지만 당신은 아들에게 말합니다. 그래, 남조선은 미제의 지배를 받아 인민들이 고통받고 있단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가슴이 아픕니다. 당신이 아들에게 거짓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당신이 가슴 아픈 이유는 아들이 평생 진실을 알 수 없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아들은 당신처럼 자랄 것입니다. 말해야 할 것과 생각해야 할 것을 배우며 진짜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영원히 모른 채로. 당신은 아들에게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고 싶지만 당신이 물려줄 수 있는 것은 감시와 순응의 기술뿐입니다. 꿈속에서 당신은 가끔 바다를 봅니다. 끝없이 펼쳐진 경계가 없는 바다. 하지만 깨어나면 당신은 평양의 아파트에 있고 창밖에는 여전히 주체 사상탑이 서 있습니다. 당신은 문득 깨닫습니다. 당신은 한 번도 선택한 적이 없다는 것을. 태어나는 것도 성분도 당에 입당하는 것도 간부가 되는 것도 모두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단 하나. 순응하며 살 것인가, 저항하며 죽을 것인가. 그리고 당신은 살기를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선택이었을까요? 당신은 모릅니다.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다만 알고 있는 것은 이 삶이 당신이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제 환생의 시간이 끝나갑니다. 당신은 북한의 노동당 간부로 살았습니다. 겉으로는 권력자였지만 속으로는 가장 통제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특권은 있었지만 자유는 없었습니다. 안전해 보였지만 매 순간 위험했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칩니다. 권력이 항상 자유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때로는 권력이 가장 정교한 감옥이 된다는 것을. 당신은 벽 없는 감옥에서 살았고 그 감옥의 간수이자 동시에 죄수였습니다. 북한의 간부들 역시 인간입니다. 두려움을 느끼고 가족을 사랑하고 자유를 꿈꿉니다. 하지만 그들은 스스로 그 감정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인정하는 순간 시스템이 그들을 삼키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원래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당신이 지금 앉은 그 의자, 당신이 지금 마시는 그 커피, 당신이 지금 읽는 이 글, 모두 당신의 선택입니다. 누군가 감시하지 않고 누군가 평가하지 않으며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보고서를 쓰지 않습니다. 자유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두려움 없이 생각하고 선택하고 말할 수 있는 것. 지금 당신이 누리는 그 평범한 자유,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제는 조금 알겠죠.